오늘은 아가 4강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시간인데요. 더글러스 존 오도넬이 쓴 아가 친밀함으로의 초대, 오늘은 7장과 8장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장은 아가서 5장 2절에서 6장 3절을 다루고 있는데요. 주제는 이것입니다. 유예 그리고 다시 에덴으로. 제가 이 본문에서 대표적 구절인 아가 6장 2절과 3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여러분, 이 아가서 5장과 6장이 나오는 내용을 보면 어떤 것을 알 수 있느냐? 바로 참된 사랑의 경로가 결코 순탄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냥 장밋빛 미래만을 얘기하고 있지 않고요. 갈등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가서 5장 6절, 7절, 8절 말씀에 보면요. 이 빨간색 글씨로 보이는 부분에 주목을 하시면 좋겠는데요. 이 사랑하는 남자가 물러갔네 라고 하면서 여인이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다고 하고요. 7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자신을 만났는데 이 여인을 쳐서 상하게 했다고 얘기합니다. 문자적으로 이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여인을 때렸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어쨌든 이 여인이 그렇게 느낄 정도로 남편을 불러도 응답이 없고 혼자서 지금 외로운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자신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여인이 이제 남자를 불러도 만나지 못하니까 수치심과 또한 외로움과 답답함으로 이런 감정들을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 사랑해서 신랑과 신부, 혼인관계가 되었다 하더라도 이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 아가 5장 6절, 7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 네, 누군가를 사랑하면 마음이 애타는 거죠. 그래서 아가 5장 6절, 7절, 8절은 이 여인이 참 그 남성을 사랑하는 것이 결코 순탄하지 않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는 이제 이 여자를 향해서 그 주변의 여인들이, 주변의 사람들이 이 여인을 조롱하고 있는데요. 파란색 글씨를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의 사랑하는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신랑, 남편을 말하는 거죠. 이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네 남편이 다른 남편들보다 더 나은 게 뭐야? 더 잘난 게 뭐야? 너가 찾아도 응답도 없고 그렇게 뭐 결혼 생활이 행복해 보이지 않은데 도대체 다른 남자들보다 나은 게 뭐냐? 이렇게 조롱하고 이렇게 놀리는 거죠. 이처럼 아가서 5장 말씀은 사랑의 현실, 결혼의 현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남녀 사이에 서로 사랑해서 연애를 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에 대한 감정이 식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결혼 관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아가 5장 6절에서 8절은 참된 사랑의 경로가 순탄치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사랑이 순탄치 않다, 사랑의 경로가 순탄치 않다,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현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 전에 우리는 사랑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마탄 왕자님, 그리고 어여쁜 공주님 같은 여인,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과 이제 콩깍지가 씌어서 결혼을 하는데, 결혼 전에 이렇게 생각하죠. 우리 두 사람 사이에, 부부 사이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다. 행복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싱글 청년들은 빨리 결혼하고 싶어 합니다. 외롭고 결혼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싱글로 살아가는 분들 중에 결혼을 한 분들보다 훨씬 더 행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결혼을 해서 싱글들보다 행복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결혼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 문제라기보다는 사실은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느냐, 그 문제가 더 근본적인 문제라는 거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사랑해서 연애를 하고 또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갈등 상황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아가서 5장 말씀을 통해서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할 때 대부분의 이 부부가 결혼 서약문을 낭독을 하죠. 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주례자가 당신은 이 남자를 당신의 사랑하는 그 신랑으로 받아들이겠습니까? 당신은 이 여자를 당신의 사랑하는 신부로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럼 이제 결혼식 할 때는 굉장히 크게 대답하죠. 자신 있게 네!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사실 그 대답이 무색할 만큼 결혼을 하고 나서 제대로 살지 못하는 신랑과 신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늦게 귀가하는 남편, 그리고 서로에게 곱게 말하지 못하고 굉장히 거칠게 말하는 부부들, 심지어 대화를 나누지 않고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근 부부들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이 소수가 아니라 교회에서 많이 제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현실을 마주할 때, 찐 현실을 마주할 때 결혼식 그 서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결혼 예비학교 하면서 청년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요. 결혼은 감정을 넘어서는 것이다. 결혼은 무엇이냐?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 다르게 말하면 충절을 지키는 것이다. 상대방에 대한 로열티, 충성을 다하는 거죠. 이런 겁니다. 우리가 서약서를 고백할 때 어떻게 합니까? 나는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했는데 부하든 가난하든 병든 때나 건강한 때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나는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약을 하는 거죠. 이 서약을 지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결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도 약속을 지킨 분이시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닮아 서약을 지키는 그러한 부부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신혼부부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결혼 서약서를 기억하고 혹시 결혼 이후에 다툼이 있거나 그럴 때 이 서약서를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는 싱글 청년 여러분, 연애하고 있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감정의 문제를 넘어서 서로 간의 이 약속을 지키는 것, 서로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이 현실을 직시하라였다면 두 번째 적용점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오른쪽 화면에 보시는 사진에 보이시는 sin이라는 단어가 보이시죠? 죄라는 단어인데 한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죄란 무엇인가? 죄란 자기 중심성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SIN에서 이 I가 아주 크게 SIN이라고 해서 내가 드러나는 것, 자기가 드러나는 것, 자기 중심성 혹은 이기심, 이것이 결국은 죄다라고 정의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부부 간의 관계에서 친밀감을 깨뜨리는 것, 그리고 서로가 어려워지게 되는 것, 이유가 뭘까요?
뭐 성격 차이 혹은 여러 가지 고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결국은 이기심입니다. 자기 중심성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기 중심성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가 5장 3절에 보면요. 이 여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여기서 이제 주어를 좀 주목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여인이 내가 그리고 내가 두 번 반복하면서 내가 옷을 벗고 발을 씻고 이렇게 치장하고 아름답게 단장하는데 왜 이 신랑이라는 작자는, 남편이라는 사람은 왜 아직도 들어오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아무리 찾아도 나타나지 않느냐? 라고 자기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그 어떤 원인에 의해서 그 남자를 찾지 못했는지, 그리고 그 남자가 왜 아직까지 이 여자를 만나지 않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사랑의 관계는 계속 유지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그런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나에게서 너에게로, 신랑의 경우에는 신부에게로, 신부에게는 신랑의 경우로, 연애하는 경우에는 남자친구의 입장에서 내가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입장으로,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남자친구의 입장으로 관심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아가 5장 3절에서 이 여인이 내가, 내가, 내가라고 얘기하면서 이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다가 이후에 아가 5장 10절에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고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구나라고 얘기합니다. 관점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나에서 너로, 자기 자신에게서 사랑하는 배우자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럴 때 자기 중심성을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할까요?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눈을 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배우자를 처음 보았을 때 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연애를 할 때, 그리고 사랑에 막 빠졌을 때 그 상대방에 대한 감정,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느낌, 그리고 상대방을 향한 마음, 이게 정말 뜨겁지 않습니까? 그 처음 보았을 때의 느낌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면 많은 남자들이 자기 아내를 아름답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냥 동네 아줌마처럼 여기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사랑하는 아내를 볼 때 처음 봤었던 그 모습, 똑같을 수는 없지만 정말 사랑의 눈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어야 합니다.
아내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이 아내의 경우 보통 저 같은 40대 남성이 되면 똥배가 <laughs> 나오죠. 근데 이렇게 참 TV에 나오는 유명한 남자 배우들, 원빈이나 정우성 같은 이런 멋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다가 딱 내 남편을 보면 실망스러운 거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 배우자가 가장 아름다운 존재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입을 열라는 것인데요. 사랑에는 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셨다면 이런 애칭을 한번 써보면 좋겠습니다. 나의 비둘기, 나의 사랑. 네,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서로를 칭찬하고 또 서로를 사랑하는 고백을 자주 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문을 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육체적 관계를 맺으라라고 하는 것인데요. 간혹 부부 사이에서 너무 홀리해서 그 영적인 관계만 맺고 기도만 하고 말씀만 보고 육체적 관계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도 다루겠지만 이것은 사실은 기독교적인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영과 육을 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체적 관계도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결혼의 테두리 안에서 맺는 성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비록 내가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원한다면, 내 남편이 원한다면, 그리고 내 아내가 원한다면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육체적으로 또 헌신할 수 있는 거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내 아내가 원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내 남편이 지금 하고 싶지 않다면 기다릴 줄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을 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현실을 직시하고 두 번째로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렇게 해야 결혼 생활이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기적인 사람과 사는 것은 불행합니다. 그러나 이타적인 사람과 사는 사람은 행복하죠. 그래서 헌신적인 사람과 같이 사는 것은 천상적 삶이지만 이기적인 사람과 같이 사는 것은 지옥과 같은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을 따르라고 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셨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결혼 생활은 복음을 반영하는데 복음의 핵심에 예수님을 따를 때 자기 부인이 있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운영하는 이 Desiring God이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이 왼쪽의 화면의 사진에 보시면 이 네 군데의 표시가 한쪽을 향하고 있죠. 근데 이 한쪽을 향하는 표시를 보면 십자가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로고는 뭐를 얘기하냐면 우리를 십자가로 예수님에게로 인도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자기 부인의 전형이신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하나님의 본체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처럼 자기 부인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되신 예수님, 심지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예수님, 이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가 자기 자신을 부인할 때 우리의 부부관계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7장에서 이 사랑이 순탄치 않고 결혼 생활의 찐 현실에 대해서 다뤄봤다면 8장에서는 얼마나 어여쁜가라는 주제로 아가서 6장 4절부터 8장 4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대표적 구절로 6장 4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이 8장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앞서 잠시 언급했는데요. 여러분은 기독교가 육체를 부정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몸을 이렇게 죄악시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의외로 이 기독교는 영적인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육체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게 생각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이 영지주의자들이 빠졌던 오류입니다. 기독교는 절대로 몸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 몸에 대한 잘못된 관점을 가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튜 헨리라고 이 주석을 굉장히 잘 쓴 그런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다른 주석은 굉장히 탁월하게 썼는데 이 아가서 주석에는 좀 아쉬운 지점이 있습니다. 많이 아쉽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가서를 연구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땅 위에 있으므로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신을 벗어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몸이 있다는 것을 잊어야 한다. 여러분, 몸이 있다는 것을 잊어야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는 육체가 있죠. 어떻게 이 몸을 부정하겠습니까? 기독교가 몸을 부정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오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실 성경은 몸을 긍정하죠. 성경은 몸과 영혼, 물질과 영, 그리고 경건한 순결과 육체적인 이 욕정을 분리시키지 않습니다. 인간의 몸을 결코 평가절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성경이 반대하는 것이지 성경은 몸을 긍정하고 육체를 긍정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육체를 부정하고 몸을 부정한다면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 성육신의 교리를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몸을 긍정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결혼 관계 안에서 육체적 즐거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육체적인 아름다움에 대해서 아가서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아가서 말씀에 보면 이 어여쁘다라는 단어가 16번 나오는데 그 중에 4번이 이 아가서 6장 4절부터 8장 4절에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6장 4절에 나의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또 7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 아가 6장 7장 8장 앞부분에 보면 신부의 눈, 머리털, 치아, 뺨, 발, 허벅지, 배꼽, 가슴 이 신체적 부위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그 청교도들은 또 일부의 그런 교부들은 이 신부의 육체적인 부위를 굉장히 영적으로 해석하지만 사실은 이것은 사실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부의 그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 육체적 아름다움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가서 6장 4절부터 10절 그리고 7장 1절부터 9절에 이 신체 묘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랑이 이 신부의 몸 전체를 본다는 것입니다. 신부의 가슴, 허벅지, 배꼽, 배, 오직 남편만이 볼 수 있는 은밀한 부위죠. 이 몸 전체를 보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두 번째로 신랑이 사용하는 이미지는 감각적이고 상징적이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아가서 7장 2절 말씀에 보면요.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당 같구나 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것은 신부의 날씬한 허리를 묘사하면서 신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부의 유일하고 위엄 있는 모습을 표현하는데요. 아가 6장 8절 9절에 보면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다. 신부의 유일성 그리고 위엄 있고 아름다운 모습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체적 아름다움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육체적 아름다움, 인간의 육체적 아름다움만을 노래하는 것이 아가서의 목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인간의 육체적 아름다움을 넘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조바니 레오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입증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아름다운 여인이다.
네, 아름다운 여인이 누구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되었죠. 그러므로 모든 피조물, 특히 인간 육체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가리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구약학 수업을 제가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리차드 헤스 교수님에게 배웠는데요. 리차드 헤스 교수님께서 쓴 아가서 주석에 헤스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학적 신학을 적절히 회복하려면 성육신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해해야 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끔찍하고 무서운 광경인가 아울러 다른 모든 형태의 사랑을 초월하는 사랑의 희생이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사모할 만한 주제다. 사람이 되신 하나님, 예수님의 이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 그리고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순수한 욕정의 즐거움에 대해서 아가 7장은 얘기하고 있는데요. 7절 말씀에 보면 너희 유방, 8절에도 너희 유방이 열매송이 같고 포도송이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너희 입술은 좋은 포도주 같다. 너희 입은 좋은 포도주 같다. 네, 어떤 사람들은 이 유방 그리고 입을 굉장히 영적으로 해석을 하는데, 뭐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물론 우리가 그까지 나아갈 수 있겠지만 1차적으로 이 신체적 부위에 대한 묘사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여인의 신체적 아름다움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기독교는 몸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의 이 육체적 아름다움을 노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수한 욕정에는 원칙이 있습니다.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원칙은 순수한 욕정은 서두르지 않고 인내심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이런 표현이 있죠, 성경에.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때 조급함 그리고 충동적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보다 인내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가 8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나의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상대방이 원하기 전까지 배려하고 인내하는 사랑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습은요, 바로 결혼의 제도 안에서 성은 즐길 수 있다. Pleasurable. 네, 대표적으로 아가 7장 9절 말씀을 보면서 알 수 있는데요. 내 입은 아까 말씀드렸죠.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다. 부부가 서로 이렇게 입맞춤을 하면서 사랑을 즐기는 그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락된 성 안에, 허락된 관계 안에서의 성은 아름답다, 즐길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순수한 욕정의 원칙 세 번째는 뭐냐면요. 이 순수한 욕정, 부부간의 뜨거운 사랑은 불순한 욕정을 방지한다는 거죠. Protection입니다. 오늘날 이 간음으로 인해서 부부관계가 깨어지고 상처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부부간의 깊은 사랑은 간음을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순수한 욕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선전한다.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를 드러낸다는 거죠. 프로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욕정을 자제하는 싱글 청년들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오늘날 싱글 청년들이 혼전 순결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하죠. 기독교인들도 이 결혼 전에 성관계를 맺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면 그냥 육체적 관계를 맺을 수 있지, 결혼하지 않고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이 혼탁하고 또 모두가 괜찮아라고 말하는 이 시대에 나는 아니다. 나는 끝까지 결혼 전까지 순결을 지키겠다. 욕정을 자제하겠다. 이런 그리스도의 고난을 담는 청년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순수한 욕정은 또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있겠죠. 결혼한 지 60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그 노년의 부부가 서로를 사랑합니다. 뜨겁게 사랑합니다. 길을 갈 때 손을 잡고 걸어가고요. 서로를 이렇게 굉장히 아름답고 또 멋있게 보는 그런 부부들의 모습을 볼 때에 아, 저 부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수한 욕정의 네 번째 원칙, 그리스도의 고난을 선전한다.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 역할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결혼의 찐 현실과 그리고 기독교의 몸에 대한 관점, 그리고 우리가 순수한 욕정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며 어떤 관점으로 살 것인가를 다루어 봤는데요. 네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결혼이 현실임을 직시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충절을 지키는, 서약을 지키는 사랑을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부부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기심과 자기 중심성이라고 했습니다. 자기 중심성을 벗어나 자기를 부인하는 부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세 번째는 육체를 긍정하는 영성을 배우게 하여 주십시오. 네 번째로 순수한 욕정의 네 가지 원칙, patient, 인내하는 것, pleasurable, 부부간의 관계에서 성을 즐기는 것, protection, 부부간의 깊은 사랑은 간음을 방지하는 것, 프로모션, 부부간의 사랑, 그리스도의 고난을 보여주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해서 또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지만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로 이 결혼이 마냥 행복한 것만은 아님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성격 차이라는 이유로 헤어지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 그런 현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어떠한 경우에도 충절을 지키는 그러한 신혼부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결혼 후에 싸우는 가장 큰 이유는 자기 중심성과 이기심이라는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우리 신혼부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독교가 육체를 부정하는 영성이 아니라 몸을 긍정하는 영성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육체를 귀하게 여기고 허락된 범위 안에서 육체의 기쁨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상대방을 배려하며 인내하는 사랑을 배우기 원합니다. 그리고 합법적 관계 안에서 성을 누리는 사랑을 배우기 원합니다. 또한 이 뜨겁게 사랑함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눈길을 돌리지 않게 하시고 나아가 우리의 이 지고지순한 사랑과 뜨거운 사랑을 통하여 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